그럼 똑바로 잘해야 돼. 야, 그림 그려서 한다. 컴퓨터로 그릴까 그냥 그릴까 선택해라.
선생님의 그림 솜씨가 좋기 때문에.
컴퓨터 쓰지 말고 해보겠다.
아니, 선생님 그림 잘 그리시니까 컴퓨터를 해야 됩니다.
아, 컴퓨터라고? 왜 막 이랬다 저랬다 해.
네.
뭘로도 할 수 있지. 구 콤마 칠 대충 한다. 너와 같은 심정으로. 살짝 이게 더 길잖아요. 딱 봐도. 에이, 이 콤마 삼은 이 콤마, 아, 좀 이상한데. 삼, 아, 좋았다. B.
이가 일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닥치세요. 이, 사, 육, 팔, 아, 아니잖아. 팔 콤마 마이너스 일은 팔 콤마 마이너스 일 이 정도 있는데요.
비슷했다.
대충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릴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얘가 무슨 삼각형인지 물어보잖아.
네.
그럼 정답은 뭐 직각삼각형 아니면 이등변 삼각형 아니면 뭐 정삼각형 아니면 다 그런 거거든? 근데 그림을 그지같이 그리니까 지금 못 알아보겠잖아요.
근데 그냥 삼각형 아니에요? 네.
어, 직각 같아. 약간 느낌이. 그럴 수도 있다는 상상만 해두고 변의 길이를 다 구해봐야 돼. 근데 변의 길이 구하는 거 지금 한 시간 내내 했는데 못하면 곤란하지. 암산한다. 이제 빼면 사십구잖아.
네.
칠칠 사십구 돼? 얘는 빼면 사십구 더하기 십육 계산해라.
십육.
빨리 해라. 날 도와주세요.
육십오.
도움이 안 되잖아. 빨리 하라고 벌써 다 했잖아.
육십오. 육십오.
그 다음에 A, A, C, 에이씨 구해보자. 에이씨.
에이.
여기서 빼면 일의 제곱 일 빼면 팔, 팔, 육십사 루트 육십오.
오.
아니 뭐야, 길이가 같은 건데 왜 삐, 삐뚤어졌어 너처럼.
오.
이등변 삼각형이었던 거죠. 여기는
오. 모르겠어요.
비씨는 여기서 빼면은 육십육, 삼십육, 여기서 이거, 이거 이렇게 빼라.
몰라요.
사사, 십육, 오십이, 루트 오십이. 그러면은 또 딱히 피타고라스가 되지 않잖아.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거 제곱 제곱 더하기가 안 되지. 여기가 가끔 이등변인데 직각 이등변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찾아줘야 된다고. 근데 그냥 이등변 삼각형. 야, 그럼 뭐라고 써야 되냐 답을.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럼 너 바로 퇴학이지. 뭐가 이등변인지 잘 써줘야 돼.
답의 에이비는 씨에이, 씨에이.
선분 에이비는 선분 에이씨인 이등변 삼각형.
그렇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
잘하시네요.
뭘 잘해. 밑에 그거 하라.
멋있다.
야, 근데 그림도 그려가면서 하세요. 빨리빨리 해.
그림 그리면서 하면은 더 오래 걸린다.
그, 아니, 그래도 해야 돼.
그냥 선분이 그냥.
오케이, 다음 유형 간다. 하던 대로 돌아와라. <clears throat> 아주 잘했고요. 넘어갑니다. 거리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 이건 또 못한 학생 많지. 내가 풀어본다. 두 점 A 마이너스 일 B 사 콤마 육. 야, 이건 컴퓨터로 하겠습니다.
왜요?
아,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봐 주려고. 여러분이 맞출 수 있나 보겠어요. 이 그림 보고 맞춰라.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찍고 사 콤마 육을 찍고 됐어. 이렇게 딱 찍은 상태에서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래. P는 어딨냐? P.
몰라요.
뭘 몰라. Y축 위에 뜨잖아.
어딘가.
Y축 어딘가.
Y축 위에 어떤 점이 있는데 이 선분의 길이 있잖아. 에이피랑 비피. 이 길이를 제곱해서 더해라. 제곱해서. 그냥 더하는 게 아니고 제곱해서 더해. 그러면 그때 언제가 최소가 될 것 같냐. 예를 들어서 점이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길이가 다 달라지잖아.
그냥 더하면 예.
근데 그걸 또 제곱을 해서 더했을 때 최소가 될 때 찾아라 이런 거거든.
더 달라지는 거죠.
어, 근데 이 제곱을 하면은 길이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사실 뭐 이게 중간에 있으면 될 거 아니야. 대충? 대충 이렇게 일직선 되면 되냐? 일직선?
오.
일직선 되면 얘네들 더한 건 제일 짧죠.
그렇네.
근데 그게 아니야. 제곱을 해서 더하면 또 모르는 거야 그건. 왜냐면 이게 숫자가 크니까 이거 제곱하면 엄청 커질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제곱해서 더한 거는 알 수 있는 방법이 다음 페이지를 배우면 하나 있긴 한데 그걸 제외하고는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식으로 해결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디 있을지를 모르거든요. 식으로 해결한다.
네. 음.
오케이, 여기까지가 배경 설명이었다. 그래서 제곱의 합은 식으로 계산해야 돼. 근데 왜 제곱을 준 거냐면 실제로 루트가 없어집니다. 점과 점 사이 거리하면 루트 나오잖아요. 그걸 없애줄 수 있어. 그래서 쉬워진다고. 해보겠어.
좀 좋네.
야, 에이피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P, 야, P점은 Y축 위의 점인데 뭐라고 쓸까? 영,
X
뭔 X야, Y축 위인데.
A A
A? 영, A나 B 같은 거 괜찮죠?
네.
점과 점 사이 거리. 선분 에이피 어떻게 구하죠?
몰라요.
뭐 몰라? 여기서 이거 뺀 거 제곱 일 더하기 여기서 이거 뺀 거 제곱 A 제곱에 루트잖아. 끝났네.
네. 해야
선분 비피는
몰라요.
여기서 이거 뺀 거 제곱 십육 더하기 여기서 이거 뺀 거 제곱 A 빼기. 왜 바꿔서 빼냐면은 A가 마이너스 나오면 별로라서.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을 더하는 게 아니고 제곱을 해서 더하래자고. 제곱을 해서. 그럼 이제 제곱을 하면 좋은 점이 있단 말이야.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져. 루트가 딱 사라진다고.
좀 좋네.
제곱을 하면 루트가 사라지니까 개 좋은 거야. 그러면 그냥 이 차식이 되잖아요. 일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얘는 십육 더하기 a 빼기 육의 완전 제곱. 야, 이 식의 값이 언제 최소가 되냐 물어봤는데 이게 a에 대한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 이 식의 값을 새로운 y라고 두면 이 식의 값은 a 값에 의해서 변하는 이 차 식인 거죠. 어, 이 차 함수 값인 거죠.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A제곱. 이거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삼십육 더하기 얘네들 더하면 십칠. 그러면 싹 전개하면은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오십삼이거든요. 야, 이 참수 그려가지고 이 참수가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렇게 해서 최소값 나오는 a를 찾으면 돼. 이게 a축인 거예요.
근데 축의 방정식을 아는 사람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비이기 때문에 축이 육인 걸 바로 안다고. 그래서 육을 딱 넣으면 답이야 이게.
음,
근데 모르는 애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너 정말 내가 그렇게 아 축이 사, 육이 아니라 뭐 마이너스 이분의 b 삼이다 삼. 축이 삼인 걸 알 수 있는데 모르는 학생들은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 이로 얘네들 묶고 오십삼은 뒤에 내비두고 뭘 더해줘야 되냐? 일 차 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인 구를 더해주고 구를 빼면은 마이너스 십팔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로 묶어가지고 a 빼기 삼의 완전 제곱식 더하기 얘네들 더하면 얼마냐?
이게 삼십오, 이게
삼십오잖아요. 그러면 이 식의 값은 a가 삼일 때 최소값 삼십오를 갖는다.
어,
그게 바로 이 길이의 제곱과 이 길이의 제곱의 합인 거야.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죠? 삼십오. 그때의 P점의 좌표는 a가 삼이니까 P가 영 콤마 삼인 겁니다. 그러면 삼이 어디냐면 실제로 여기라는 거지. 봐봐. 일직선이 될 때보다는 길이의 합은 더 길어요. 야, P가 여기 아니고 P가 Y축 이렇게 일직선상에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예,
봐봐. P가 여기 있을 때는 길이의 합은 얘보다는 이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이거 더한 거보다 얘가 더 길지.
예,
근데 길이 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제곱의 합이니까 모르는 거야.
예.
제곱의 합이니까 얘가 더 길 수도 있다고. 더 짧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게 영 콤마 삼인 거예요. 밑에 그거.
이걸 어떻게 제대로.
왜냐면 지금 너네 왜 이거 시키냐면 다음 시간에 직선 나갈 건데 중학교 거 안 돼 있으면 안 되거든? 지금 점과 점 사이 거리는 잘하는 것 같아. 이제 직선을 빨리 해야 되니까 너 분명히 이제 시원이랑 애들 오면은 뒤처져. 못 따라와. 그래서 지금 빨리 중학교 거 할 겁니다. 남은 시간은.
네.
너 이렇게 하면 그릴 수 있어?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그려봐.
삼 엑스 플러스 이요?
대충 대충 그려봐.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일단 y절편이 이고
어. 어. 이고, 어. 기울기가 삼이야.
그리고 기울기가 삼이에요.
어.
그거는 모르겠고.
기울기가 삼이라는 거는
네.
일 갈 때 삼 올라간다는 거야.
네.
너 기울기가 뭔 줄 알아?
알죠?
뭔데?
이거잖아요.
이거지.
네.
그런 걸 다시 복습하라고 지금 해.
아니 근데 그냥 x절편을 구해서 그리면 되잖아요.
그치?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 그렇게 그려도 되지.
네.
그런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어. 해봐야. 해야 돼. 이렇게 친절한 사람이 어딨어. 중학교 이 학년 책까지 다 뽑아주는 사람이 없어. 보통 학원에서. 읽어봐.
아,
그건 됐어. 함수는 넘어가. 일 차 함수 뜻과 거기부터 읽어보라고.
무슨 뭐야. 아, 오케이.
무슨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빨리 풀으라고 지금 다 했잖아.
음,
뭐 세준이가
너 이거 중학교 때도 읽어봤겠지만 지금은 독해력이 좀 늘었기 때문에 지금 읽으면 또 달라 느낌이. 읽어봐야 돼요 한번. 다 이해돼야 돼 여기 있는 말이 이제 고등학생 수준이면.
엥?
야, 내가 단원마다 이러는 단원이 있고 아닌 단원이 있지. 중학교 걸 미친 듯이 주는 단원이 있잖아. 그거는 내가 옛날에 이차함수 배울 때도 너한테 줬었는데 그건 그걸 못하면 어차피 못해 고등 거를. 그런 단원만 준다고. 나를 믿고 내가 하라는 걸 해. 알겠나?
예,
도움이 돼 다. 도움이 되는 정도가 아니라 그게 더 중요해.
도움이 되긴 하는데 도움이 너무 과다 흘려서 철책 못 푼다.
아, 그 정도는 아니야. 너 풀면 잘 못 푼다.
열다섯 장이라니 철책 못 푼다.
어, 남은 시간은 중학교 이 학년 직선 복습을 하겠습니다.
예,
좋았다. 꺼지세요.
유후.